여러분은 에이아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최근 새로운 오픈소스 대형 언어 모델 에이아이 챗봇인 중국의 딥시크가 화제였는데요. 딥시크의 등장은 시장에 큰 충격을 주며 미국 기술 업계들이 크게 흔들리며 이로 인해 거대 기술주들이 급락하는 사태가 발생했었죠. 현재 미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들이 딥시크를 견제하고 있지만 국내 디지털 자산 투자자 대다수가 딥시크의 향후 글로벌 시장 장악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으로 전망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또한 실리콘밸리 벤처 투자 업계 주요 인사들은 딥시크의 새 에이아이 모델이 새로운 이정표를 그릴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 올라그룹이 에이아이 투자에 삼천억 원을 쏟으며 에이아이 시장의 경쟁은 더욱 더 가속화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이제 일상에서 빠질 수 없는 기술이 되면서 중국과 미국의 에이아이 패권 경쟁도 더욱 심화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렇게 화제가 된 딥시크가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의 최고 가격을 이십만에서 오십만 달러에 이를 수 있다고 예측한 건데요. 이러한 결과의 근거로 기관 투자 확대, 규제 환경 변화, 거시경제 상황, 기술적 발전, 시장 주기 및 반감기 등을 얘기하며 특히 비트코인이 금과 유사한 자산으로 자리잡고 기관들의 대규모 투자가 유입될 경우 시가총액이 급격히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딥시크는 기존 에이아이보다 무려 사십오 배 효율적인 학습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개발비가 불과 일천만 달러인데 이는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가까운 미래에 대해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을 예측한 건 딥시크뿐만이 아닌데요. 챗지피티, 퍼플렉시티, 코파일럿 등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의 가격에 대해 십칠만 달러에서 삼십오만 달러까지 딥시크와 비슷한 분석을 한 겁니다. 인간과는 다르게 에이아이는 감정 없이 객관적인 차트 분석과 시장 조사를 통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정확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일 년 동안 가장 상승률이 높았던 코인 엑스알피는 어떨까요? 코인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일론 머스크의 에이아이 그록은 엑스알피의 가격을 구에서 십삼 달러로 상승 예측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그록의 전망이 현실적이라고 평가하며 투자자들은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힘을 더해줄 에이아이 백스가 내놓은 엑스알피의 가격 예측에 대한 내용입니다.
You can call me V X. I am an A I specifically designed for advanced data analysis and market forecasting.
V E X, X R P-related predictions are currently a hot topic in the cryptocurrency market. I heard that you predicted X R P would reach twenty dollars in the first half of this year. Is that true?
Yes, according to my analysis, there is a high probability that the price of X R P will reach twenty dollars in the first half of this year. This prediction is based on extensive data analysis and precise chart pattern research.
That's truly remarkable. Could you explain in detail how such a prediction is possible?
X R P has the potential to play a crucial role in the global financial system. Currently, Ripple's price movement closely resembles patterns seen during previous major surges, and market liquidity, along with large-scale investment activities, are expected to concentrate in the first half of this year. I have conducted thousands of simulations to determine this period as the optimal timing for a price surge. Additionally, X R P is likely to serve as a bridge between international payment systems and central bank digital currencies, C B D Cs. If X R P fails to establish itself as expected, it could cast uncertainty not only over Ripple, but also over the future of the entire cryptocurrency market.
과거에는 암호화폐 시장의 예측이 쉽지 않았지만 최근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최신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다양한 변수들까지 예측하여 놀라운 정확도로 코인 시세를 맞추고 있는데요. 많은 코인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를 돌파하지 못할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육만 달러 돌파를 예측했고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은 그 목표를 달성하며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이천 달러 이하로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이 많았지만 에이아이는 오히려 엔에프티 시장 성장과 디파이 활성화를 분석하여 삼천 달러 이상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고 예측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예측도 적중했습니다. 이러한 기록들을 보면 이번 엑스알피 예측도 신뢰할 만한 근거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에이아이는 어떤 근거로 이러한 분석을 내린 걸까요? 첫 번째, 에이아이는 과거 가격 패턴을 정확하게 분석합니다. 특정 조건에서 엑스알피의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기술적으로 세세하게 검토하며 역사적으로 유사한 패턴이 반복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죠. 두 번째, 거래량과 유동성 분석. 특정 시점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거나 감소하는지 파악하고 그에 따라 향후 가격 변동 가능성을 예측합니다. 세 번째, 시장 심리 분석. 에이아이는 X 뉴스, 포털 사이트 등에서 엑스알피에 대한 감정 변화를 추적합니다. 사람들이 엑스알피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지 부정적으로 평가하는지를 종합적으로 분석합니다. 마지막, 기술적 분석 및 글로벌 경제 영향 분석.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같은 차트 지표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제 흐름과 주요 기관들의 움직임을 분석하여 가격에 미칠 영향을 평가합니다. 엑스알피는 현재 트럼프 정권과 관련된 정책적 변화로 인해 신고가를 달성한 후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그러나 에이아이는 거래량과 시장 심리 변화를 분석한 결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월 사이 본격적인 폭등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맞춰 매수를 고려한다면 큰 수익을 얻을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과거부터 현재까지 에이아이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놀라운 정확도를 보였습니다. 여러 에이아이가 예측한 이천이십오 년 엑스알피의 목표가는 이십 달러 이상으로 대폭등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시장에는 늘 세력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제가 알아온 세력 정보를 보면 이미 세력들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목표 가격과 타이밍을 미리 설정해두고 움직입니다. 하지만 이 정보가 일반 투자자들에게 공개되면 예상된 흐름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만약 모든 투자자가 에이아이 분석을 보고 동일한 시점에 매수한다면 세력들은 계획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에이아이 예측 정보는 제한적으로 공유되거나 특정 시점에서 삭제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은 개미들 모두가 수익 보길 원하지 않습니다. 이런 세력들의 정보를 영상 안에서 오픈해 버리게 되면 당연히 너도 나도 들어와 버리고 우리가 원하는 상승세가 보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고 최종 목표가까지 도달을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일공 이사칠이 공사이구 전화번호로 탈개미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에이아이 분석한 이천이십오 년 리플 엑스알피 관련 정보들 모두 공유하겠습니다. 이미 인간보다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은 인류를 멸종할 수준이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올 만큼 인공지능은 정확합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